자, 양배추 반통을 갖고 양배추 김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일단 양배추 담으실 때요, 얘네들을 물에 담궈서 썰면 써는 그 부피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썰어서 물에 담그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얘를 절반을 쪼갠 다음에 이 부분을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을 엎어놓고 이렇게 젖을, 채를 쓰면 돼요. 그래서 너무 얇게는 안 썰어 줄게요. 김치를 담을 거라서요. 얘네들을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네들은 물을 가득 담아서 양배추를, 썰은 양배추를 십 분간 물에 담궈 두겠습니다. 아, 제가 왜 담궈둬야 하는가는 양배추 손질법에 나와 있습니다. 잔류 농약 때문이죠. 자, 이제 십 분간 다 절, 물에 담갔고요. 얘네들을 건져서 이제 절이는 과정을 하겠습니다. 자, 양배추를요, 소금을 너무 많이 치면 짜기 때문에 소금은 밥숟가락 요게 한 숟가락 반 택이니까 한 세 숟가락만 넣을게요. 예, 저는 큰 양배추 반통 준비했어요. 여기다가 설탕을 요게 네 숟가락 분량이거든요. 밥숟가락 네 숟가락 넣고요. 얘네들을 살살 뒤적여 줄게요. 요래서요, 뒤집어서 이십 분 절일 건데요. 십 분 간격으로 아래의 위치를 바꿔줍니다. 자, 이십 분간 다 절여진 양배추는요, 물이 좀 나 있어요. 이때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멸치 액젓 있죠. 멸치 액젓을 이 두 숟가락입니다. 자, 네 숟가락 넣고 다시 한번 뒤적여 줍니다. 자, 이래 갖고 또 이십 분을 놔둘 거예요. 십 분 간격으로 뒤집어 주세요. 왜 처음부터 멸치 액젓 안 넣어놓고 하는데요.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십 분간 더 절여 주겠습니다.
자, 이제 양배추가 다 절여졌어요. 이거를 그냥 물을 헹구지 않고요. 그냥 한 번만 짜줄게요. 그냥 물기만 짜주는 거예요. 이거를 그 왜 그 아까 멸치젓하고 따로따로 했냐, 간을 했냐면요. 처음부터 멸치젓갈을 넣으면요, 간이 잘 안 배요. 이게 배추랑 틀려서 이게 양배추가 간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나눠서 넣은 겁니다. 요렇게 해서 꼭 짜서 준비할게요. 너무 꼭 안 짜주셔도 돼요. 자, 지금 꼭 짜졌고요. 그냥 이대로 먹어도 간이 딱 맞고 맛있어요. <laughs> 굉장히 맛있어요. 자, 여기서 간단하게 이제 간만 들어갈 거예요. 자, 마늘 두 숟가락 넣어줄게요. 가득 두 숟가락 넣어줄게요. 자, 우리 생강 가루 낸 거, 생강 그 소주 낸 거 있죠? 그거 두 숟가락만 들어갈게요. 이 밥숟가락 두 숟가락인 거 아시죠? 두 숟가락 넣었습니다. 매실액 들어갑니다. 매실액 둘, 네 숟가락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대파 쫑쫑 썰은 거 한 뿌리 분량만 넣으면 되겠습니다. 대파 좋아하시면 한 두 뿌리 정도 넣으셔도 돼요. 자, 이제 고춧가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숟가락에 통깨 한, 한 숟가락이나 한 숟가락, 두 숟가락 정도 넣으시면 돼요. 통깨 넉넉하게 넣어줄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무쳐주시게 하면 되세요. 김치 별거 없죠? <laughs> 진짜 김치 별거 없어요. 아까 절이는 과정에서 얘네들이 간이 다 됐기 때문에 추가 간은 안 하겠습니다. 자, 양배추 김치가 다 담아졌습니다. 자, 김장김치 한참 드시고 이제 또 식상해졌죠? 양배추 김치 이렇게 한번 담아 보세요. 굉장히 맛있어요. 양배추가 위에 굉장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위도 아프신 분들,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양배추 마음껏 드세요. 살찔 걱정도 없어요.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